3 시리즈의 디자인은 출시된 지 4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날렵하면서도 세련되게 느껴지는데요. 특히 M 스포츠 패키지에 M 스포츠 디자인이 적용되면서 더욱더 날렵해지면서 스포티한 느낌이 강해졌는데, 보닛의 파워돔은 kidney grille에서 시작되는데 파워돔의 굵기가 상당히 굵어 한눈에 띄고 주간 주행등 디자인은 다소 아쉽지만 코너링 라이트를 지원하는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적당한 크기와 럭셔리 라인과 다르게 블랙 high glossy로 꾸며진 kidney grille은 엔진룸 열에 따라 열리고 닫히고를 반복하는 active shutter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는 M 스포츠 디자인이 돋보이는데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에어 커튼도 실제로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옆면 디자인도 많은 디테일이 있는데요. 짧은 overhang과 긴 보닛의 디자인은 차가 커 보이면서 더 날렵하게 보이며 펜더에는 M 배지가 장착되어 있고 roofline과 트렁크 라인은 정통적인 세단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트렁크 라인 끝은 스포일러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주는데 후미등은 블랙 smoke로 되어 있으면서 입체적으로 만들어져 고급스러우면서도 날렵함이 살아있어 야간에는 하나의 스포츠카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는 디자인 요소에 air breather가 있고 dual 머플러가 있는데 머플러의 디자인은 럭셔리 라인과 동일하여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휠은 앞 225 45 18인치, 뒤 255 40 18인치의 더블 스포크 790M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실내 구성은 12.3인치 계기판, 10.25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 M 스포츠 steering wheel, 전자식 기어, 금속 페달, M 금속 door scuff, 알루미늄 trim, ambient light, 알칸타라 스포츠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테마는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eco, comfort, 스포츠가 있습니다. 10.25인치 center fascia 모니터는 빠른 터치 반응과 center fascia 다이얼로 운전 중에도 쉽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기능들이 한 메뉴에 다 정리되어 있어 찾기도 편리하였습니다. M 스포츠 steering wheel은 커다란 paddle shift가 돋보이면서 손으로 잡는 느낌이 좋고 버튼이나 paddle shift의 작동 느낌이 좋아 만족스러웠습니다. 전자식 기어는 재질이 조금 아쉽지만 크기가 적당하여 한 손에 딱 들어오고 ambient light는 총 12가지의 색을 선택할 수 있으며 정갈하게 필요한 부분에만 ambient light가 배치되어 있어 경쟁사보다 화려하지 않아 호불호가 있지만 운전을 할 때 방해가 되지 않아 만족스러웠습니다.
실내 trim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으며 아주 작은 무늬로 디테일을 살리면서 먼지나 지문이 잘 보이지 않아 관리하기에도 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열 시트는 알칸타라로 된 스포츠 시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 전동 시트에서 추가로 조절되는 부분은 다리 받침대 연장, 다리 받침대 위아래, 요추 받침대, 옆구리 받침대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시트의 조절폭이 운전 재미에 진심인 BMW답게 시트의 높이가 아주 낮지만 체형에 맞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으며 쿠션이 다소 단단하여 알칸타라와 함께 몸을 완벽히 고정해줘 스포츠 주행을 할 때 몸의 흔들림을 최소화해주고 장시간 주행을 할 때도 아주 편하지는 않아도 허리가 아프거나 피곤할 정도는 아니어서 시트의 착좌감은 대부분 환경에서 만족스러웠습니다. 2열 시트도 알칸타라와 센사텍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공간은 카시트를 설치하기에 부족함이 없고 키 181cm의 성인 남자가 앉기에 무난하였습니다. 머리 공간은 소폭 부족하고 다리 공간은 무난하였으며 가운데 좌석은 머리 공간과 다리 공간이 여유롭지 않아 단거리 이동에만 앉는 걸 추천드리고 시트 각도가 조금 세워져 있으며 다리 받침대가 다리를 지탱해주지 못해 장시간 탑승을 할 경우 피로감이 많이 느껴졌지만 창문이 완전히 열리는 점은 만족스러웠습니다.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편의 사양은 Comfort Access, Auto Hold, Cruise Control, Head-up Display, 1열 열선 시트, steering wheel 열선, 3존 air conditioner, wide sunroof, 트렁크, 후방 카메라, 애플 카플레이, 하이파이 라우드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ead-up display는 아주 큰 크기를 자랑하며 트렁크는 열릴 때는 대부분 자동으로 열리지만 닫을 때는 손으로 닫아야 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480리터이며 125cm의 캐디백을 세로는 수납이 힘들지만 가로와 대각선으로 쉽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무난한 화질을 보여줍니다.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하고 스마트폰의 내비게이션이나 음악 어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는 하이파이 라우드 오디오로 구성되어 있으며 저음 및 고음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음질은 무난한 음질을 들려주지만 오디오를 자주 듣고 자금의 여유가 있다면 하만카돈 오디오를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p me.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felt like this about anything? I don't wanna wait. I don't wanna wait no more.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powertrain은 2리터 직렬 4기통 싱글터보 가솔린 엔진 184마력 30.6토크 0에서 100km 공식 가속 기록은 7.1초, 복합 연비는 리터당 11km, 연료 탱크는 59리터, 옥탄가는 권장 95, 최소 91이며 시승차는 일반유가 주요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앞 맥퍼슨 strut, 뒤 multi-link, 구동은 후륜, 타이어는 굿이어의 이글 F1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이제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powertrain 성능을 알아볼 텐데요. 제가 테스트한 powertrain 성능은 가속력, 제동력, 미션 반응이며 계측기를 통해 기록 및 주행거리까지 측정을 하였습니다. 먼저 가속력을 알아보자면
60, 100, quarter mile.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0에서 100km 기록은 7.89초, 80에서 120km 기록은 5.61초, 0에서 160km 기록은 20.64초를 기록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제일 느린 기록이 7.97초로 오차 범위 이내에 아주 좋은 엔진 성능 유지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지된 상태에서 급가속을 할 때 의외의 강한 펀치력이 느껴지면서 변속이 될 때마다 운전 재미를 위한 변속 충격을 발생시켜 고성능 차량을 타는 듯한 느낌이 들며 주행 중에 가속을 할 때도 아주 빠른 엔진 반응 속도와 엔진 성능에 비해 강하게 느껴지는 펀치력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브레이크는 앞 한 개의 피스톤, 뒤 한 개의 피스톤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브레이크 테스트는 시속 100에서 0km까지 제동되는 시간과 거리를 측정하였을 때 제동거리 37.14m, 시간 2.67초가 소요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를 보면 제일 밀린 기록이 39m로 아주 좋은 제동력을 보여줘 속도에 상관없이 믿을 수 있는 제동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미션은 ZF 8단 스포츠 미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션 반응 속도는 아주 인상적이었는데요. 수동으로 주행을 할 때 순간 M3 컴페티션을 타고 있나 싶을 정도로 아주 빠른 변속을 보여주는데 기어를 내리거나 올릴 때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delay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빠른 변속을 보여주며 미션 테스트를 계속했는데도 지치지 않고 꾸준히 좋은 미션 반응을 보여줘 수동 변속을 하는 동안만큼은 M3 컴페티션 부럽지 않은 성능과 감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핸들링은 50대 50의 무게 배분과 가벼운 무게 덕분에 동급의 차량 중에서 아주 좋은 회도성을 느낄 수 있고 코너링 성능도 핸들링과 비슷하게 느껴졌습니다. 코너를 돌아 나갈 때 좋은 회도성과 더불어 가벼운 무게로 인한 기분 좋은 경쾌함이 느껴지면서 아주 미미한 understeer가 발생하지만 understeer를 느끼자마자 바로 뉴트럴하게 바뀌고 코너를 탈출할 때 가속을 하면 아주 자연스럽게 타이어 슬립을 발생시키면서 후륜 특유의 코너 안쪽으로 밀어주는 느낌이 들어 운전 재미를 극대화해주는데 깊은 코너를 빠른 속도로 진입해도 감탄이 나올 정도로 안정적이면서 뉴트럴하게 돌아나가고 내리막길에 있는 연속으로 이어진 코너들을 돌아나갈 때는 브레이크 페달을 밟지 않고 악셀 페달로만 조절해서 코너들을 돌아나가도 될 정도로 경쾌하면서도 안정적인 코너링 성능을 느낄 수 있습니다. J 코너에서도 감탄이 연달아 터지면서 아주 뉴트럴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가벼운 무게에서 나오는 경쾌한 차의 움직임은 동급은 물론 상위 차량보다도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엔진 소음은 38dB를 기록하였습니다. 주행 소음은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실내로 조금씩 유입되지만 전혀 거슬리지 않아 장시간 주행을 하는 동안 소음에 대한 문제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110km에서 측정된 주행 소음은 61dB를 기록하여 좋은 정숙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승차감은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요. 콘크리트로 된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아스팔트로 된 국도를 주행하는 것과 다르게 차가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는 피칭이 너무 심해 운전자를 제외한 탑승객은 멀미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하게 안 좋은 노면을 주행할 때 충격이 하나의 막을 거쳐서 전해지는 것처럼 느껴져 불쾌한 수준은 아니고 과속 방지턱을 지나갈 때는 무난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연비는 간단히 측정하였습니다. 고속도로 연비는 리터당 18.7km, 주행 테스트 및 총 주행 연비는 리터당 10.1km를 기록하였습니다. BMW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장단점 3가지를 알려드리자면, 장점 첫 번째, 펀치력. 가속력에 비해 느껴지는 펀치력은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두 번째, 경쾌한 움직임. 펀치력과 마찬가지로 날렵하고 경쾌한 차의 움직임은 재밌는 운전이 가능하였습니다. 세 번째, 연비. powertrain 성능과 촬영을 하였음에도 좋은 연비를 보여주었습니다. 단점 첫 번째, 시트. 알칸타라는 몸을 고정시켜주지만 여름에는 땀을 유발하고 통풍 시트가 없어 불편하였습니다. 두 번째, 편의사양. 편의사양이 다소 부족하여 아쉬움이 있습니다. 세 번째, 승차감. 단단한 승차감은 호불호가 있으나 2열의 승차감은 호불호를 떠나 좋지 않습니다. 더 자세한 320i M 스포츠 패키지의 시승기가 궁금하다면 오른쪽 상단에 뜨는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제가 좋은 영상을 더 열심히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후원 부탁드리며 간결하고 담백한 자동차 리뷰어 차또박이였습니다.